천구백구십삼 년에 제작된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이 리메이크되었습니다. 젤다 없는 젤다의 전설이라는 점이 충격적이긴 하지만 젤다 시리즈 중 상당한 인기를 누렸던 타이틀이죠. 리메이크판이 지금 나온 건 가히 환상의 타이밍이라 할 수 있는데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로 또 전성기를 누리는 중인 시리즈 프랜차이즈를 각인시키기 딱 좋은 시의적절한 타이밍에 나와주었죠. 전설이 계속되는 것도 좋지만 옛날 그 시절 링크를 그리워하는 팬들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의 원작과 리메이크 비교 탐험. 어우, 재밌겠다. 네, 저는 사실 뭐 시리즈 팬은 아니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야생의 숨결로 입문한 초보 링크맨이죠. 그래서 꿈꾸는 섬이 처음 나왔을 때 아 그냥 그 시절 추억팔이용 게임 하나 나오네 라는 말을 친구한테 했다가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은 시리즈에 정말 많은 영향을 미친 작품입니다. 캐릭터들부터 시작해서 게임 시스템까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보 링크맨의 필수 구매 리스트에는 포함되지 않았는데요. 마음을 바꾸게 된 요인은 바로 그래픽입니다. 네, 제 비주얼에 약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 일단 미니어처 피규어 같은 그래픽, 아기자기한 캐릭터들이 뿅뿅거리는 게 뭔가 도트 감성을 자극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전 포켓몬 시리즈 같은 느낌도 듭니다. 솔직히 젤다 시리즈의 문법은 크게 다르지 않아서 플레이 자체는 익숙한데요. 플레이 후기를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아, 닌텐도 스위치가 있다면 하십시오. 두 번 하십시오. 잘 나왔습니다. 고전적인 게임의 법칙을 잘 지키면서 음, 최신 게임에 익숙해진 유저들을 배려하는 게임은 오랜만이었습니다. 스위치 타이틀과 원작의 가장 큰 차이는 당연히 그래픽입니다. 최초의 휴대용 젤다 시리즈였던 원작은 기계의 한계 때문에 흑백이었습니다. 물론 구십팔 년도에 디엑스판이라고 해서 새로 컬러 버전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당시에 많은 게이머들이 훌륭한 게임에 비해 그래픽이 아쉽다는 평가를 했었죠. 스위치 타이틀 그래픽은 전반적으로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방향성이 명확하고 표현력 역시 탁월합니다. tilt shifting 효과 같은 미니어처 사진을 찍을 때 쓰는 기법들이 적극적으로 사용돼 씨지가 아닌 실제 장난감을 촬영한 것 같은 느낌을 주죠. 링크 아미보가 실제로 나오긴 했는데 음, 삽시간에 매진돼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또 편의 기능의 도입도 돋보입니다. 아이템 슬롯을 확장했고 워프 포인트도 늘었죠. 즉시 세이브가 가능해졌다는 점도 눈에 띕니다. 게임 자체가 바뀐 건 아니지만 원작을 플레이했던 유저들은 한층 편하게, 그리고 처음 해보는 유저들도 불편함을 견딜 필요 없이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든 셈이죠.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천구백구십삼 년작 꿈꾸는 섬은 당시 기준으로 상당히 친절한 게임이었다는 겁니다. 기존의 젤다 시리즈는 여행과 탐험에 초점을 맞췄다 보니 스토리가 부각되지 않았는데 꿈꾸는 섬 이후로 거대한 스토리라인을 따라가면서 자연스레 엔딩을 볼 수 있게 만들어서 그 당시에 꽤 친절한 게임이라는 평가를 받았었다고 합니다. 반면 스위치 타이틀은 근래의 게임들에 비해 목표가 명확하지 않은 게임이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이를테면 특정 지역으로 향하라 라는 큰 목표만 잡아두고 세부적인 설명은 없는 식인 거죠. 원작이 나온 당시에는 이 정도만 해도 꽤 세세하고 친절한 편이었다면 이제는 세세한 퀘스트로 유저의 동선을 설정해주는 게임이 많아서 그럴 테죠. 삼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트렌드가 참 많이 변했습니다. 원작과 리마스터의 차이점은 정말 앞서 말한 그래픽과 기존의 게임 시스템, 오프닝과 엔딩 시에 나오는 애니메이션 연출 차이 정도가 전부입니다. 오죽하면 게임 내의 저장명을 특정 이름으로 만들면 특유의 비지엠이 나오는 것부터 상점의 아이템을 훔친 뒤 다시 상점에 들어가면 세상 다시 없을 대악마가 되어 죽음을 맞이하는 점까지. <laughs> 네, 그 점주님 진짜 무섭더라고요. 와, 이 정도면 진짜 거의 똑같은 거죠. 두 작품을 비교해보면서 게임 트렌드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비슷한 게임이지만 나온 연도에 따라 다르게 인식되는 점이 신선하게 느껴졌죠. 링크의 새로운 모험이 펼쳐진 것은 아니었지만 과거의 기억을 새롭게 회상하고 비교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는데요. 이거야말로 진짜 유저들에게 주고 싶었던 꿈꾸는 섬은 아니었을까요? 푸는이었습니다.